챕터 2. 행복을 위한 약속. 자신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라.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에게 충실하라. 윌리엄 셰익스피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평소 가장 좋은 친구를 대하듯 친절하고 다정하게 스스로를 대할까요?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말을 거느냐는 여러분과 여러분 자신의 관계, 즉 자존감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종일 업무에 시간을 보냈다면 잠시 시간을 내서 여러분 자신을 돌보는 데 할애하세요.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혼자만의 조용한 시간을 갖거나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습니다. 휴식을 취할 공간이 집안에 따로 마련되어 있지 않다면 공원에서 잠시 앉아 시간을 보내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동안 사색의 시간을 가지는 것도 좋습니다. 낚시를 하거나 운동을 하거나 산책을 즐기는 것도 휴식이 될 수 있겠죠. 카페에 앉아서 커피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현재 여러분의 인생이 순탄하게 흘러가고 있음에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고 더 밝은 미래가 올 거라는 희망을 가지도록 노력하세요. 이렇게 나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통해 스스로를 더욱 파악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큰 도움이 됩니다. 본인의 가치에 대해 생각해보고 여러분의 인생에 진정한 의미를 부여하는 것들을 돌이켜보세요. 물론 평소 고마웠던 점들에 대해 생각해보는 것도 빠뜨리면 안 되겠죠? 본인이 가진 강점에 대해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그 강점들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는 여러 방안들을 생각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어떤 부분에 에너지를 쏟아야 할지와 괜히 걱정할 필요가 없는 문제들을 정리해서 삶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 책에 제시되었던 질문들을 돌이켜보고 지금보다 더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는 계획을 세우는 시간으로 활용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이기적인 것은 아닙니다. 빈잔에 물을 채워야 남들과 나눠 마실 수 있으니까요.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전에 자기 자신부터 사랑할 줄 알아야 한다는 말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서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응급상황이 발생했을 경우 내가 먼저 산소 마스크를 쓰고 남들을 도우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도 제대로 숨을 쉬지 못하는데 남들에게 무슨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우리 자신이 온전할 때만이 다른 사람과 정상적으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을 때 나 자신이 괜찮은 사람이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생각의 시간. 본인만의 좌우명이나 대표할 수 있는 노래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전성기는 언제였습니까? 언제 스스로 자랑스럽다고 느끼나요? 친구들이 말하는 당신의 장점은 무엇입니까? 언제 스스로가 강하다고 느끼나요? 자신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라 였습니다.